안녕하세요. 여기는 파리 라데팡스 아레나 경기장입니다. 여기는 사실 파리가 아닙니다. 낭테르라는 교외 지역인데 프랑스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 뒤에 라데팡스 아레나 경기장이고요. 라데팡스 아레나에서는 뭐 수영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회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종합 경기장입니다. 뭐 수영, 럭비, 그리고 콘서트, 다양한 행사 개최되는 경기장인데 나름 프랑스 치고 신설입니다. 2017년에 개설한 경기장이고요. 라데팡스라는 동네에도 사실 프랑스 치고 신도시입니다. 대한민국으로 따지면 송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IT 회사, 뭐 스타트업들이 많이 상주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장에서는 원래 럭비팀 라싱 92, 라싱 92라는 팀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와 있는 이유가 김우민 선수가 오늘 남자 자유형 400m 결승에 진출했기 때문에 응원하러 왔죠. 사실 김우민 선수와 인연이 있습니다. 지난 2월에 제가 아시안컵 보려고 카타르에 갔는데 대한민국이 떨어지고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세계 수영 대회 보러 갔죠. 거기서 김우민 선수가 출전했었고 그리고 금메달 땄습니다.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응원하게 되었고 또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옆 옆 자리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운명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똑같은 결과 바라면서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개막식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날씨도 살짝 살살하고요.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네요. 사실 프랑스 여름에 파리에서 비가 많이 오지 않는데 아무튼 일기예보 보니까 오늘까지만 비가 내리고 내일부터 날씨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믿어야죠. 그리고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어제 개막식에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죠. 대한민국 선수단이 이제 입장했을 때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한국을 북한으로 소개했더라고요. 사실 저는 SBS에서 생중계를 하고 있어서 전혀 인지 못하고 있었는데 방송이 다 끝나서야 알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고 저도 화가 나고 정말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스포츠 행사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아무래도 제 나라에서 개최된 올림픽이기 때문에 더욱더 화가 나고 실망스럽고 그랬습니다. 집에 가보니까 뭐 인스타그램 또는 이메일, 뭐 댓글 테러 당하고 있더라고요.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일이 아닙니다. 지난 카타르 아시안컵 때 손흥민 선수랑 이강인 선수 싸웠을 때 저는 댓글 테러 당했었고 이번에도 역시 제 나라에서 개최되는 올림픽이기 때문에 또 제가 욕 한 바가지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지금 파리, 그러니까 제 나라, 제 고향에 있기 때문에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 댓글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다행입니다. 저는 이번에는 네 나라로 돌아가라 해서 비행기 끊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난리법석 그만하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의 재미는 이런 배지 교환하는 건데 저는 없습니다. 여기는 침착맨님이 교환하고 있고 저는 없습니다. 아, 저도 시작해야겠다.
나 설명 어떻게 하지?
살짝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보고 싶어서 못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SBS 스태프들이랑 이제 같이 왔는데 스태프분들이 입장 못 하시고 침착맨님이랑 저랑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김우민 선수 응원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첫 배지 받았습니다. 강원 청소년 올림픽 첫 배지.
Thank you so much. Good luck.
다들 열심히 지금 부럽다. 어제 우리 코리아 하우스 한국관에 가서 이제 침착맨님이 배지를 받았는데 코리아 하우스 배지 좀 인기가 많네요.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저도 받아놔야겠다. 와, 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헐!
찍어주셨잖아요.
대박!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 교환도 안 하고.
와, 저는 이거 평창 올림픽 때 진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거 사진 찍고 싶었는데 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점점 관람객들이 오고 있고요. 방송국들도 인터뷰 많이 하고 있어요. 사진 기자, 뉴스 기자, 여기 뭐 기사도 쓰고 찍은 사진 정리하고 기사 올리는 그런 곳입니다. 신기하다. 이제 한국 기자가 제일 빠를걸요? 기사 올리는 거 거의 실시간이던데요. 올림픽 경기장에서 첫 식사. 패스트푸드 그 맥도날드 같은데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저도 몰라요. <laughs> 죄송해요. 콩테라고 프랑스 치즈인데 그리고 커리 뭐 들어간다네요.
맛있어. 약간 떡 같아.
아, 뜨거워. 콩테는 프랑스 맛있는 치즈예요. 치즈 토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나쁘지 않아요. 벨기에 프라이 아닌 프렌치 프라이. 맛있어요. 자, 검사 통화했고요. 이제 입장하려고 합니다. 김우빈 선수 경기 8시 40분입니다. 예선에 7위로 끝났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관리하고 7위를 했기 때문에 메달은 일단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경기장 처음 와봅니다. 라데팡스도 우리 집이랑 완전 정반대여서 갈 일이 없어요. 경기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올림픽 첫날이라 기대가 되네요.
야, 예.
침착맨님도 올림픽 처음이시잖아요.
저는 처음이고 TV로도 사실.
TV도 처음, <laughs> TV도 처음이고.
근데 지금 막 들어가는데 분위기 자체가 달라요.
그러면 이 수영 대회 있잖아요.
예.
뭐 올림픽 외에 뭐 세계 수영 대회 또는 뭐 국내 수영 대회 보신 적 있어요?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거의 없어. 뭐 아,
그러니까 지나가는 식으로는 봤는데 그냥 아예 각 잡고 딱 기다려서 본 적은 지금이 처음이에요.
없어요. <laughs> 보면은 진짜 재밌을 거예요, 아마도.
아, 그리고 계속 피디님들이 진짜 재밌을 거라고, 이게 진짜 재밌대요.
네. 진짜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기대 중이에요.
우와!
아, 와, 아, 이거 분위기가 다르다.
우와! 와! 와, 수영장 냄새. 와, 대박이다. 와. 여기 전 세계 방송국들이 중계하는 자리입니다. 수영은 이렇게 위에 있으면 좋거든요. 근데 여기 전체 다 보이잖아요. 수영장 안에 뭐 있는지 확인하고, 뭐 낚시하는 건 아니겠죠. 이거는 카메라 밑에 다니는 카메라가 있죠. 자, 중계 파이팅! 김우민 선수가 지금 1라인이래요. 사실은 결승전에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가지고 지금 1라인 배정 받았는데, 박태환 선수한테 물어보니까 선수들이 선호하는 레인이 중앙에 있대요. 예, 그 물살 영향 받지 않아가지고 좀 유리하긴 한데 김우민 선수가 이 바깥에 있는 쪽이 좋대요.
지금 말고 나중에.
시작합니다 이제. 이 사람이네. 카미 라쿠이라고 프랑스 수영 선수. 저분이 대장님이죠, 대장님. 메인 카메라 제일 좋은 위치. 그래서 그 카메라로 찍어서 아마 모든 나라에 방송하는 거죠. 근데 진짜 힘들겠다. 왜냐면 빠르잖아요. 근데 이거 따라해야 되니까. 아무튼 멋있습니다, 선생님.
배성재 아나운서랑 박태환 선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 100m 접영 방금 준결승 했는데 올림픽 기록 나왔어요. 와, 진짜 빨라요.
이제 시작해요?
자, 이제 김우민 선수 차례네요. 자, 결승 남자 자유형 400m
들어오는 순서는 또
김우민 와!
지금 김우민 선수.
네, 1레인.
아, 빨간 잠바. 빨간 잠바 선수. 브라질 선수.
와, 긴장된다. 자, 한국 첫 금메달 나오나요? 세계 기록은 3분 40초고 올림픽 기록도 3분 40초 점 14.
아, 얼마나 금방 갈까?
400m면 8번 왔다 갔다 해요. 자, 1번이니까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자, 시작.
그때 좀 많이, 오, 와!
고!
빨라, 빨라!
가자! 시작이 좋아요.
빨라, 빨라!
시작이 제일 빨랐어요. 그리고 6레인이 좀 빨라요.
아, 좋아.
6레인이 호주 선수.
시작 좋아요.
2위, 2위. 어우, 긴장된다.
지금 빨라요?
자, 안정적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8번 해야 되는데, 지금 2번 한 거고.
8번, 예. 예, 두 번 한 거고. 딱 100m 했어요, 지금.
예. 야, 근데 진짜 힘들겠다.
진짜 힘들어요. 아마 선수마다 전술이 다르겠죠. 어떤 선수들은 처음부터 하고, 막판에, 박태환 선수처럼 이렇게 막판에 딱.
아, 처음에 딱 어떤 선수는 또 뒤에 몰아서, 6번 선수 갑자기 좀 속도 냈는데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아직도 2위. 이제 점점 차이가 나요. 와, 진짜 차이가 얼마 안 나네요, 지금.
거의 안 나, 거의 안 나.
예. 1, 2, 3위가 차이가 안 나요. 살짝.
다른 데서 좀 약간 속도를 내는 것 같은데.
턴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반 했어요, 반.
인제 반했어. 보는 것도 힘들어, 보는 것도.
<laughs> 맞아. 보는 것만으로도 지쳐.
아니, 얼마나 힘들까, 저거.
일어났어요, 지금. <laughs> 올라가셨어.
와, 드디어
3위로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3위, 3위.
3위?
3위 했어, 3위. 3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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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위. 잘했어요.
아,
아, 마지막에, 조금 떨어진 게 아쉬운데, 3위.
아, 3위도
아, 그래도 잘했어요. 와. 자, 김우민 선수 3위. 동메달.
금메달.
독일 선수 금, 호주 은. 김우민 선수 동메달. 아, 첫 올림픽인데 그래도 동메달 너무 잘했죠. 그것도 7위로 진출했으니까 동메달 딴 거 너무나 좋죠. 김우민 선수가 기뻐하는 모습 좋네요. 김우민 선수가 동메달 땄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 수영 12년 만에 런던 올림픽 이후로 첫 메달이기도 하고요. 이 4개 메달은 거의 다 박태환 걸로 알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아, 대한민국 수영 다시 이제 시작입니다. 김우민 선수가 제가 정말 기대했던 선수니까 아, 정말 많이 떨렸고 설레는데 정말 잘했어요. 아, 사실은 끝까지 거의 2위로 달리다가 마지막에 3위로 떨어지니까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첫 올림픽이고 앞으로 미래가 밝습니다. 아, 우선 대한민국 첫 메달이기도 하고 오랜만에 수영 메달이기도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실 제가 파리에 와서 올림픽 경기 처음 보거든요. 첫 경기 보자마자 메달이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시작이 좋습니다. 자, 앞으로 뭐 수영 경기가 아직도 남았어요. 뭐 황선우 선수도 있고 그리고 김우민 선수도 출전하니까 메달 조금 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 여자 양궁 단체 보러 갑니다. 앙발리드에서 개최되죠. 네, 내일 기대가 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림픽 시작하니까 너무 신이 나네요. 제가 올림픽 동안 계속 파리에 있을 예정이고 뭐 웬만하면 대한민국 선수들 다 직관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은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김우민 파이팅!